해외여행이 이제는 일상적인 일이 되어가는 요즘이지만 갑작스럽게 계획에 없던 상황에 처하는 것은 모두에게 곤란한 일일 것입니다. 특히 언어도 통하지 않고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이라면 더욱 그렇겠죠. 만약 여러분이 외국에서 본인의 부주의함으로 인해 계획과는 다르게 세 달 이상 여행 기간이 연장되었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오늘 소개할 이야기는 에스엔에스에 게시된 스위스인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좋은 추억을 만들기 위해 한국 여행을 떠났지만 뜻밖의 사고로 인해 모든 계획이 엉망이 되어버렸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부부는 다시 스위스로 돌아갈 땐 한국에 대해 불행한 기억들만 남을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에서의 삼 개월은 그들에게 상상 이상으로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고 하는데요. 그들은 과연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스위스 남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빗이고 제 아내 안드레아와 함께 스위스에서 오랫동안 선생님으로 일했어요. 그러나 은퇴 후에는 세계 여행을 즐기며 새로운 경험을 쌓고 있죠. 최근 몇 년간 한국이라는 나라는 스위스에서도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저 또한 관심을 갖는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세계 여러 곳을 여행하면서 음악이나 영화 산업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한 나라는 많이 가보았지만 한국은 그 중에서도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서 궁금증이 생기게 되었어요. 이러한 궁금증이 은퇴 후 아내와 함께 한국을 방문하기로 결정하는 계기가 되었죠. 특히 스위스에 여행 온 한국 관광객을 우연히 만나 잠시 대화를 해보면서 한국 문화의 매력에 더욱 빠져들었는데요. 그들의 어려 보이는 외모는 처음엔 믿기지 않아 거짓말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 대화할 때의 재치 역시 너무나 매력적으로 보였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더욱 좋아져 한국 여행을 더욱 간절히 바라게 되었죠. 우리 부부는 들뜬 마음으로 길고 긴 한국행 비행기에 올라탔고 드디어 도착하게 된 서울의 현대적이고 활기찬 분위기에 매료되었는데요. 고층 건물이 솟아있는 도시 풍경은 미국의 뉴욕을 떠올리게 하는데 그만큼 세련되고 생동감 넘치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도심 속에 자리한 고즈넉한 경복궁은 무척 놀라웠는데요. 그 뒤로는 우뚝 솟은 산봉우리가 자리해 있어 답답함 없이 현대와 과거가 공존하는 멋진 모습을 선사하였죠. 서울의 많은 산들은 녹지와 어우러진 도시 풍경을 만들어냄으로써 다른 나라에서는 쉽게 찾아보기 힘든 아름다움을 느끼게 했습니다. 여러 나라들을 여행한 경험이 있었지만 이처럼 독특한 분위기를 느껴보지 못했었는데요. 저희 아내를 보니 전통 궁궐의 고요함에 매료된 것 같았죠. 그날 우연히 보게 된 한국 전통무용 공연은 우아함과 아름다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복을 입은 무용수들의 우아한 춤은 발레와는 또 다른 아름다움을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밤에는 도시의 불빛을 즐기며 거리를 돌아다닐 수 있는 한국의 안전한 분위기가 인상적이었어요. 다른 나라에서는 밤길을 걷는 것이 위험할 수 있지만 한국은 언제나 안전하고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하더라고요. 하지만 삶은 항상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는 법이죠. 인사동의 좁은 골목길을 걷다가 예상치 못한 사건으로 인해 한국 여행이 최악의 상황으로 변하게 된 것인데요. 그날은 오전 내내 비가 내렸다가 오후에는 화창해져 우산이 필요 없을 만큼 날씨가 개었어요. 바닥에 남아있던 빗물로 인해 도로의 대리석 부분이 너무나 미끄러웠고 미처 바닥을 살피지 못한 저는 그대로 미끄러지면서 다리를 크게 다치고 말았는데요.
통증은 견디기 힘들 정도였고 급히 찾은 병원에서의 진단은 다리 골절로 긴급한 수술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죠. 이런 상황으로 인해 한국 여행에서의 즐거운 기억들이 무색해지고 급기야 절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수술 상담을 하면서 공복인 상태가 아니라서 금식을 한 후 빨라야 다음날 수술을 할 수 있다는 답변을 들었는데요. 저는 할 수 없이 입원을 한 채 다음날의 수술을 기다려야만 했어요. 이러한 예상하지 못한 상황으로 인해 저와 아내의 감정은 한없이 무거워졌죠. 여행을 처음 떠났을 때는 함께 즐기고 소중한 시간을 보내려고 계획했지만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느 누구도 마음을 좋게 먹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여행을 진행할 수 없고 스위스로 돌아가야 할 것 같은 생각도 들었어요. 하지만 이런 생각과는 다르게 한국 병원에서의 입원 생활은 저희에게 따뜻한 위로와 보살핌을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우리가 스위스에서 퇴직 후 여행을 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직원들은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주었어요. 그런 배려 덕분에 저희는 이 상황이 단순한 사고였고 곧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한국에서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받으며 안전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한 마음도 들었어요. 이러한 치료와 관리 덕분에 제 상태도 서서히 나아졌고요. 무사히 퇴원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여행을 이어가면서 저희는 아무래도 여행객이다 보니 버스나 지하철을 자주 이용해야 했는데요. 우리 부부는 처음 겪는 한국의 버스 이용 시스템에 대해 초반에는 어려움을 느끼기도 했어요. 그러나 그런 저희 부부를 지켜보던 어느 친절한 한국 학생의 도움으로 버스 이용하는 방법을 차근히 배운 후에는 한국은 버스를 이용하는 것이 무척이나 편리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는데요. 저상버스 덕분에 다리가 불편한 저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었고 이러한 부분은 우리의 여행 경비마저 크게 절감할 수 있게 해주었죠. 굳이 택시를 타지 않아도 버스 자체만으로도 편하게 이동이 가능했으니까요. 한국 버스 운전기사들은 제가 다친 것을 알고 버스를 타거나 내릴 때마다 친절하게 기다려주셨습니다. 때로는 자리가 없어 곤란한 상황이 발생했지만 한국인들은 망설임 없이 일어나 자리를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저희가 여행 다녀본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약자를 배려하는 문화가 뚜렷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발목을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이동하는데 불편함이 크지 않았고 양해를 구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기다려주는 모습이 감사하기까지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치료는 매우 효과적이었어요. 예상보다 빨리 완치되었고요. 철심을 박아 회복 시간을 당길 수 있어 한 달 반 정도 만에 깁스를 풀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히 회복되기까지는 몇 달의 시간이 더 소요될 것이라는 의사의 소견을 듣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인해 저희 부부는 여행 초반에만 해도 전혀 예상조차 하지 못했던 삼 개월이 넘는 기간을 연장하여 한국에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어요. 하지만 그 시간 동안 한국의 여러 도시를 여행하며 한국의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죠. 북촌 한옥마을은 특히 매혹적이었는데 오랜 전통 문화가 살아 숨쉬는 그 모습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며 오래된 숨결을 느낄 수 있는 그곳의 모습은 누구나 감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았어요. 추가로 서울의 남대문 시장은 우리가 스위스에서는 상상도 해보지 못했던 매력적인 장소였어요. 아내와 함께 돌아다니며 그곳의 작은 골목길에서 새로운 경험을 쌓는 재미를 발견하였죠.
특히 남대문 시장의 미로 같은 골목길은 여러 번을 돌아다녀도 같은 길로 돌아오지 않아서 우리를 놀라게 했는데요. 그렇게 매번 다른 골목에서 새로운 물건들을 발견하고 다양한 음식을 맛보며 처음 느껴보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스위스에서 한국으로의 여행을 준비할 때는 아무래도 처음 가보는 아시아이다 보니 유럽 여행보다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직접 경험한 한국 여행은 그 어느 나라와 비교할 수 없이 잘 되어 있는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여행에 대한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저의 부주의로 인해 제가 다리를 다치면서 체류 기간이 연장되어 걱정이 앞섰지만 저희 부부는 결과적으로 한국에서 행복한 시간을 더 많이 보낼 수 있게 된 셈이었는데요. 한국에서 머무는 동안 저희 부부는 한국의 편리한 생활 환경에 대해서도 무척 놀랐어요. 특히 한국의 인터넷 환경은 우리가 필요한 일정을 손쉽게 조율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번화가마다 즐비해 있는 다양한 음식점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의 음식도 물론 맛도 있었지만 유럽에서 익숙했던 음식들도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한국에서 오랜 기간 머물게 된 이유는 불행한 사고가 시작이었지만 스위스로 돌아가기가 아쉬울 만큼 한국 여행은 좋은 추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다음번 여행도 한국으로 가기로 하였어요. 다음에는 다치지 않고 건강한 상태로 더욱 활동적인 여행을 하고 싶네요. 지구촌 토픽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